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복 있는 팔자는 선천적으로 운이 좋아 돈 많은 부모나 배우자를 만나는 것이지만 이런 팔자를 갖고 태어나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돈복 있는 팔자가 될 수 있을까요? 이제 가난한 사주를 갖고 태어나 돈복 있는 팔자가 된 한 남자의 사주를 검증해 보면서 그가 살아온 삶의 환경을 보시고 어떻게 돈복 있는 팔자가 되었는지 그 면면을 유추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론을 미리 말씀드린다면 젊은 시절부터 자신에게 주어진 사주팔자의 장단점을 그대로 인지해 삶의 지표로 삼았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이 남자의 사주팔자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음력으로 구월 이십구일 자시생 남자입니다. 경진년 병술월 을사일 무자시에 태어났습니다. 주어진 오행을 보면 작은 나무로 태어나 나무가 한 개, 수, 물은 시제자수 한 개, 화, 불은 병화, 사화 두 개, 토, 흙은 진토, 술토, 무토 세 개, 금, 쇠는 경금 한 개, 이렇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신강약을 구분해 가장 중요한 용신을 잡아보겠습니다. 본명은 을목일주가 늦가을 술월에 태어나 연지, 월지, 그리고 시간에 무토까지 투출하고 월간의 병화, 일지에 사화가 있어 화, 토, 화토가 많아 이 화가 토, 화생토 강하게 하면서 토의 기운이 매우 많은 재다신약 사주가 되었습니다.
이럴 땐 을목일주가, 이 을목일주가 화토가 많아 수목이, 즉 인성과 비겁이 약하니 이럴 땐 일간인 나무를 도와주어야 하니 시지에 있는 자수를 수생목으로 용신으로 하고 목, 나무로 비겁을 희신으로 삼겠습니다. 여기서 관성인 이 금은 예를 들면 경유, 경유 등 운기가 오면 금극목으로 일간을 극하기 때문에 금이 칠살이 되어 경금, 유금, 경유는 사용할 수 없고 경자, 경자, 금, 수, 관인 상생이 되는 경자 등 운기가 오면 매우 좋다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사주평을 해 보겠습니다. 먼저 성격을 보겠습니다. 재다신약 사주는 이외로 자기 사업을 추구하고 생활력과 승부욕이 강한 면이 있습니다. 조급함이 없고 낙천적이며 인기가 있고 사람이 잘 따르며 다른 사람에게 비위를 잘 맞추기도 하고 대인관계, 교제, 화합, 교류 등을 잘 하는 면이 있습니다. 반면 인성인 용신이 피상되어 있으면 피상, 이 용신 자수가 피상 충국으로 깨져 있으면 끈기가 없어 중도의 포기도 잘 하지요. 책임감이 없는 면도 있고요. 또 신약해 인성이 불안하니 믿음이 부족하고 의심이 많은 경향이 있습니다. 다음은 부모덕 여부입니다. 부, 아버지 재성, 모, 어머니 인성. 이 재성이 많아 부친으로부터는 기대할 것이 없고 인성, 수, 수, 인성 역시 허약해 모친덕 또한 힘에 겨워 보이니 자수성가형 사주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배우자복 여부입니다. 남자에게 있어 배우자를 볼 때는 재성과 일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다신약 사주의 배우자는 강한 카리스마를 지닌 여성이죠. 돈에 대한 실권을 쥐고 있고 남편은 아내 말을 듣고 살아야 합니다. 한마디로 엄처시야란 말이 딱 맞겠습니다. 다음은 재물복 여부입니다. 재물을 보실 땐 재성과 대운의 흐름을 보시기 바랍니다. 재다신약 사주는 가난하고 빈곤하게 산다는 대표적 유형에 속하는 사주팔자이죠. 나의 기운이 허약해 재물을 관리할 수 없어 성공하려면 주위의 도움을 받거나 주변을 이용해야 합니다. 배우자가 잘 나가면 그 덕에 부자 소리를 듣기도 한답니다. 다음은 가난하게 산다는 재다신약 사주가 어떻게 돈복 있는 팔자가 되었을까? 이 점을 이해하기 위해 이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부친은 어릴 적에 일찍 여의고 어머니 슬하에서 자라면서 학업에 충실하였고 평소 머리가 영리해 공부를 잘 했으며 경영학을 전공하던 대학 시절에 자신보다 두 살 위인 여자와 연애를 시작해 군대를 다녀오고 다시 대학을 졸업한 후 중견기업에 근무하였습니다. 이때까지 두 사람의 연애는 계속되었고 결국은 결혼까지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일남 일녀로 둔 그는 평소 성실하고 가정밖에 모르는 그를 장인께서 각별히 신임하고 있었는데 그의 나이 사십오 세에 이르러 장인 사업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후 부단히 노력해 사업을 번창시켜 수십억의 자산을 지닌 알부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옆에는 항시 왕회장 역할을 하는 아내가 동반하고 있었습니다. 평소 그는 조용한 성격에 결혼해 살면서 남자라면 한 번쯤 유혹에 빠질 수 있는 바람을 피거나 사행성인 유흥, 도박 등과 재물 욕심을 부려 투기에 대한 관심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충실하며 어려운 점은 아내를 통해 극복하였습니다. 정리해보면 자신에게 주어진 재다신약 사주팔자에서 금기시하는 것을 피하고 장점만을 헤아려가며 살았다고 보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가난한 사주를 갖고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노력과 아내의 도움으로 돈복 있는 팔자가 된 한 남자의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부자 사주는 재성이 용신이면서 이 재성이 건강하고 상생이 잘되고 원국이 상생이 잘되고 중화가 골고루 되어 있으면서 목화, 토금수, 오행이 골고루 있으면서 식신생재에 식상이 재성을 원국에서 생해주는 식신생재에 대운이 좋으면 부자사주 팔자입니다. 그러나 가난한 사주는 용신이 허약하거나 재성이 없거나 재가 너무 많은 재다신약 사주이거나 재성이 충국이 된 사주이면서 대운이 안 좋은 경우입니다. 이런 사주들은 재물을 내 것으로 만들기에는 역부족한 사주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사주가 재물 욕심을 부린다는 것은 마치 낡은 그물로 큰 물고기를 잡으려는 격으로 이룰 수 없는 허망한 꿈에 불과하다고 하죠. 그러나 반드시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내 사주에서 재성의 문제가 있다고 해서 재성, 재성이 허약하거나 충국이 된 상황이라고 해서 부자가 못 된다고 단언하면 안 됩니다. 전문직에 종사하는 의사, 변호사, 회계사, 유명 운동선수, 연예계, 금융계 종사자 중에서도 무재성 또는 재다신약 사주가 많이 있습니다. 다른 점은 목적의식을 갖고 자신의 직업에 충실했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자신이 목적한 바를 성취하기 위해 학창시절부터 준비성과 지향성을 갖추고 있었다는, 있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혹자는 어떤 사람을 만나야 도움이 될까 생각한 다음 평소 특히 부자인 인맥, 즉 배우자를 비롯해 친우, 학연, 혈연, 지연 등의 인맥을 잘 쌓아나오니 훗날 자기 사업에 큰 도움이 되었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역시 준비성과 지향성을 갖춘 자세라고 보겠습니다. 적어도 가난하게만은 살지 않으려면 한탕주의, 사행성 유혹에 빠져 여생을 보내지 말고 타고난 내 사주팔자를 잘 살펴서 가장 안정적인 직업을 선택해 준비성을 갖춘 재물 활동을 하게 된다면 한평생 살면서 다소 높낮이는 있지만 누구에게나 주어진 좋은 대운을 만날 때 발복해 보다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돈복 있는 팔자는 주어지는 것도 있지만 내가 선택해 주어진 재물을 잘 유지 관리하는 데에도 있음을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